이렇게 인사하시 바랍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음. 자, 오늘 <clears throat> 설교 제목이요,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이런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내용은 이러합니다. 야곱이 나이 백사십칠 세가 되어서 몸에 병도 들고 이제 곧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임종을 앞둔 야곱은 자신의 열두 아들들을 자기 침상으로 불러가지고 그 열두 아들들의 미래를 예언해 줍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떤 아들들에게는 축복을 해 주었고 또 어떤 아들들에게는 저주를 해 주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장남인 루벤과 차남인 시므온과 셋째 아들 레위 아들들에게는 저주를 했습니다. 반면 넷째 아들인 유다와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 아들에게는 축복만 해주었는데 이 두 아들에게는 많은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들들에게는 좀 적은 축복과 좀 적은 저주를 해주었습니다. 왜 야곱이 그 당시 풍습과 전통에 따라서 큰 아들에게 장자의 축복, 즉 많은 축복을 안 해주고 네 번째 아들과 열한 번째 아들들에게만 많은 축복을 해 주었습니까? 그것은 아버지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고 수십 년간 키우면서 보니까 열두 아들 하나하나의 그 살아온 삶과 그들이 행한 일, 성격, 마음, 품행을 다 보고 그것의 기준에서 축복도 해주고 저주도 해주었습니다. 근데 오늘 설교 제목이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이겁니다. 야곱은 네 번째 아들인 유다에게 가장 많은 축복, 장자의 축복, 최고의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왜 유다가 받은 축복은 최고의 축복입니까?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이 최고의 축복을 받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고 하면은 요셉은 하나님을 잘 믿어가지고 그 힘으로 세상적으로 크게 성공하고 잘 되는 축복받고, 그리고 남도 도와주고, 물론 그의 영혼이 잘 되는 축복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내용을 보면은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즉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나 야곱을 축복해 주었지만은 나 야곱은 나의 아들 요셉에게 더 큰 축복을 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제들 중에 뛰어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신앙이나 인격이나 세상 축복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또 이십오 절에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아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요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의 복과 태의 복이로다. 요셉이 하나님을 잘 믿어가지고 물질의 축복, 자녀의 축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 넷째 아들 유다에게는 오늘 우리들이 읽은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야곱은 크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근데 유다가 받은 축복이 요셉이 받은 축복보다 더 큽니다. 유다는 아버지로부터 영적 장자의 축복과 열두 아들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십 절에 보면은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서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 유다 자손 가운데 나오는 실로가 누굽니까? 유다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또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 곧 메시아를 의미를 합니다. 또 실로를 안전하다, 평안하다, 평안하다를 뜻하는 샬라에서 유래한 것을 보아서 중재자 또는 화평케 하는 자, 즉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또한 구 절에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유다를 사자로 표현했는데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에 보면은 유다 지파의 사자가 나오는데 유다의 지파에서 나온 사자는 누구냐고 하면은 메시아, 즉 예수님이십니다. 예. 거기에 다윗의 뿌리도 나오는데 다윗의 뿌리는 메시아요 예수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팔 절, 구 절, 십 절 내용들도 유다 자손 중에서 메시아, 즉 예수님이 탄생할 것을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야곱은 유다들에게도 세상적인 복을 받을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것이 십일 절, 십이 절 내용입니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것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은 포도주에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즉 유다가 누리게 될 영육간의 평화와 번영과 물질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자, 네 번째 아들 유다와 열한 번째 아들 요셉, 이 두 아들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저주는 안 받고 오직, 오직 축복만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다 아들이 요셉 아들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것은 유다 가문에서 그 후손 중에서 메시아, 즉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어느 가문에서 태어났습니까? 일 장 이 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 자손이 쭉 나오다가 유다 자손 가운데서 맨 나중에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야곱 가문이 큰아들 루벤이나 또는 열한 번째 아들 요셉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야곱 가문이 열네 아들, 열두 아들 중에서 넷째 아들인 유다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유다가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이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영적 장자가 된 셈이고 야곱 가문의 머리가 된 셈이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머리가 된 셈입니다. 유다를 통하여 그 후손 중에서 예수님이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는 열두 명 아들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야곱 아버지는 유다 아들에게 이런 가장 큰 축복을 해 주었습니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아버지는 열두 아들들이 살아온 일 또는 품행, 마음가짐을 보고서 축복과 저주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야곱의 아들 열두 명의 삶을 보면은 제 마음에 제일 드는 사람이 열한 번째 아들 요셉입니다. 아니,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제일 드는 사람도 요셉일 거예요. 왜냐하고 하면은 요셉은요, 아이 시절부터 어른 시절까지 하나님 잘 믿었죠. 부모님을 공경했죠. 성실한 삶을 살았죠. 악한 일을 한 적도 없죠. 뭐 잘못할, 잘못을 저지른 일도 없죠. 죄를 범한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 씀씀이 또 생각하는 것이나 말과 행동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시기에 백 퍼센트 모범생이었습니다. 반면 넷째 아들 유다는 요셉에 비하면은 완벽하지를 못했습니다. 한 번 실수를 했습니다. 인간적인 과실도 있었습니다. 근데도 예수님은 완벽한 요셉 가문에서 태어나지 않고 인간적인 과실도 있었던 유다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수님은 의인을 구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족보가 예수님의 족보인데, 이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은 그 당시 유다 나라 풍속으로 보면은 들어가지 말아야 할 그 사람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유다 족보에는, 이스라엘 옛날 족보에는 여성들이 안 들어가는데, 예수님의 족보에는 오늘 보니까 마태복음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네 명의 여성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말이라고 하는 여성, 이방 여인입니다. 라합이라고 하는 여성, 여리고성 기생입니다. 루치라고 하는 여성, 모압 여인, 모압 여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 바스, 이 우리아의 아내, 예, 밧세바죠. 예, 네 명의 여인이 들어있습니다. 이 네 명의 여인들은 이방 여인이거나 아니면 죄인들입니다. 예, 그렇지만 예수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족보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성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모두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보내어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기독교의 메시지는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 믿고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부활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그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야곱 아버지는 완벽한, 그리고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보다는 네 번째 아들 유다에게서 유다에게 가장 큰 축복을 줬는데, 그 이유를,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그 이유가 팔 절 구 절에 나옵니다. 예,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아버지 아들들이 너희 앞에서 절하리로다. 여기서 유다에 해당하는 원어가 예후다인데, 예후다는 그 찬송하다는 뜻입니다. 이 찬송하다고 하는 뜻이요, 감사하다 또는 칭찬을 받다, 예, 그런 뜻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들이 유다 앞에서 절한다. 그래서 이 팔, 구절을 합쳐서 종합해 보면은 유다는 네 번째 아들이지만은 나머지 형제들이 그를 인정하고 좋아하고 칭찬하고 인기도 있고 그를 따를 정도로 지도력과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또한 아버지 야곱은 이 넷째 아들의 지도력과 리더십을 인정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냐고 하면은 가족에 대한 그의 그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삶에 대한 대해서 하나님이 보상을 해준 겁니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태도로 가족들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우선 그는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형제들을 설득해가지고 요셉을 살려가지고 애굽에 가게 해가지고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요셉이 기근에 시달리는 아버지와 모든 형제들을 부유한 나라 애굽으로 초청을 해가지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형제들이 제이 차 애굽 방문 때에는 기근으로 가족들이 굶어 죽게 되었는데도 야곱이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니까 자신의 생명을 베냐민의 담보로 내어놓고 야곱의 허락을 얻어가지고 내므로써 가족들을 기근으로부터 구해냈습니다. 또한 요셉의 은잔 시험으로 베냐민이 평생 애굽의 노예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되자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가지고 애굽의 종이 되기를 자청하면서까지 베냐민을 놓아줄 것을 그 국무총리 요셉에게 간곡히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요셉과 형제간의 대화해를 이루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넷째 아들 유다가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열일곱 살 때 구덩이에 갇혔을 때 유다가 요셉을 살려낸 행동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유다가 애굽 나라에 가서 한 모든 행동, 가족과 가문을 살린 유다의 진실한 행동, 의연한 행동, 또 남자다움, 형제를 생각하는 마음, 담대한 행동, 희생적인 행동을 다 듣고서 야곱 아버지는 너무나도 기뻐가지고 유다 아들을 마음껏 축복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자신뿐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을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 모든 지파 중에서 지도력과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이백만 민족이 모세 인도하에서 죽음의 땅 광야에서 살 때, 이동할 때도 항상 유다 지파가 선봉을 서서 이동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수아 지도를 받을 때도 그 사나운 가나안 땅 주민과 싸울 때도 항상 유다 지파가 선봉을 섰고, 또 여호수아 지도자가 죽자 그 이후 사사시대가 다가오자 유다 지파가 또 선봉을 서서 가나안 족속과 싸웠습니다.
또 유다 지파 출신인 갈렙, 그가 나이 팔십오 세인데도 가나안 땅 주민 중에서 가장 강한 주민들이 사는 헤브론 성을 다른 지파는 무서워서 엄두를 못 내는데도 팔십오 세 갈렙이 예, 그 용감하게 참 이렇게 싸워가지고 헤브론 성을 정복을 했습니다. 또 다윗도 유다 지파인데 다윗이 그 얼마나 하나님 잘 믿고 용감하고 담대하게 참 이렇게 나라를 이끌어가지고 나라가 가장 크고 강력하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이렇게 유다처럼 가족과 이웃과 사회와 나라와 세계의 화목과 평화를 위하여 진실하고 희생적인 자세를 갖는 사람들입니다. 지난주에 세계 노벨 평화상이 화학무기 금지를 위한 오피씨더블유 기구 의장에게 주어졌는데, 근데 노벨 후보에, 노벨 평화상 후보에 누가 들어있었느냐고 하면은 파키스탄의 열여섯 살 된 말랄라 소녀도 들어있었습니다. 이 나라 여러 신문들은 어쩌면 이 말랄라 소녀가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나는 생각하기를, 아니 열여섯 살 된 소녀에게 무슨 노벨 평화상이야? 어? 그가 인생을 많이 살지도 않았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가 한 일이 뭐야? 좀 그렇다. 어, 시시하다. 나는 이해가 안 간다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 말랄라는 이 십 일 전에 유럽 국회에서 주는 사하롭 인권상을 받았고, 금년 칠월 십이일에 그의 생일날에 유엔 총회에서 유엔 역사상 첫 티네이저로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수많은 정상들이 그를 초청을 했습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도 그를 초청했고, 영국의 엘리자베드 여왕도 초청을 했고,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도 그를 초청을 해가지고 유엔 총회에서 연설하게 만들고, 이 십육 세 소녀가 왜 이렇게 유명해졌나? 노벨 평화상 후보자까지 올라갔나? 그 의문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가 예, 지난주 이 나라 독일말로 낸 그, 그 자서전이 있는데 그게 나는 말랄라라고 하는 그 책이 나왔습니다. 거기 보니까 자기는 파키스탄의 그, 에, 하나의 그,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이제 자란 소년인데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여의사가 되려는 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탈리반의 그 법과 어긋난 것입니다. 탈리반은 여성과 소녀들이 배우는 것, 특별히 서양 교육 배우는 것을 절대로 반대합니다. 서양 교육을 배우면은 탈리반의 규칙을 어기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날 학교에서 이제 집으로 가는 버스에 이제 말랄라가 타고 있었는데 탈리반이 그걸 알고 세 발의 총격을 가했는데 이 말랄라 소녀가 머리에 중상을 입고 국군병원으로 이송됐지만은 인력과 시설 부족으로 수술을 못하게 되고 상태가 점점 더 악화돼 나갑니다. 이 사실이 파키스탄 신문에 보도되니까 파키스탄 고위 정치인들이 그의 방문을, 병실을 방문하고 외국에까지 이 사실이 보도되니까 미국, 영국, 독일, 싱가포르 많은 나라에서 도움을 주겠다고 요청이 왔고, 그리하여 영국 버밍함, 거기에 버밍함, 버밍함의 좋은 병원에서 수술받도록 파키스탄 정부가 수술비를 다 대주고 거기서 수술을 성공리에 마치고 건강을 회복하고, 파키스탄 정부에서 이 소녀가 영국에서 유학생활할 수 있도록 좋은 아파트를, 큰, 크고 좋은 아파트를 얻어주고, 그래서 가난한 부모와 가족들을 영국으로 초청을 해가지고 영국에서 가족과 행복하게 살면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서전에 보니까 자기는 좋은 소녀라는 거예요. 자신은 지금까지 항상 한 가지 소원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것은 남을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의 소원이라는 거예요. 무슨 상이나 돈이나 그런 것은 자기에게 귀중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사람을 돕고 싶습니다. 에? 저를 그렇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죽음에서 지켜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은 그저 하나님이 자기에게 새 생명 주었으니까, 두 번째 생명 주었으니까 이 생명 가지고 사람들을 돕는 데 자기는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집 선반에는 전 세계에서 받은 상, 미국, 인도, 프랑스, 뭐 스페인, 이태리, 오스트리아 많은 나라에서 받은 상이 많다는 거예요. 예. 자기는 탈리반의 그 총격을 받은 소녀라고 하는 이런, 예, 이런 소녀로 남기를 원하지 않고 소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투쟁하는 소녀로 남고 싶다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자기는 나머지 생애를 보내겠다는 것입니다. 유엔 총회에서 그가 연설한 내용이 뭡니까? 우리의 책과 연필을 손에 쥐자. 그것들은 우리의 가장 강한 무기들이다. 한 아이, 한 선생, 한 권의 책, 한 연필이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다. 에, 지금도 탈리반이 나를 계속 위협하고 있지만은 나는 영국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고 나서 세계의 평화와 교육을 위해서 일생을 보내겠다. 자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것은 각 가정마다 평화, 각 길거리마다 평화, 각 마을마다 평화, 각 나라마다 평화, 그리고 이 세계 모든 젊은이들, 모든 소녀들이 배우는 것, 나와 같이 모든 소녀들이 학교에 가서 의자 앉아서 책 읽는 것, 이것이 나의 꿈이요 나의 권리다.
나는 말랄라다. 나의 세계는 변했다. 이렇게 썼습니다. 교육의 권리를 위해서 투쟁한 이 소녀를 탈리반이 총격을 가했는데 그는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가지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자기 나머지 이 생을 이바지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랄라 십육 세 소녀지만 뭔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다에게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다, 첫째로 유다 가문에서 메시아가 태어나가지고 온 인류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네 번째 아들 유다에 대하여 축복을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해줬는데 그 가문에서 태어날 예수님에 관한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내용도, 팔 절 내용에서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내 영혼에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원수 마귀를 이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이 구 절에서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입니다. 유다 지파에서 사자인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당할 자가 없습니다. 원수 마귀도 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십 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이스라엘은 이스라, 유다 지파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들이 계속 나오다가 맨 나중에는 왕중왕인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백 개 나라에서 이십억 인류가 예수님을 영적 왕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은 평화와 화평과 풍요의 상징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마음의 평강이 넘치고 영적 부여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문의 최고의 자랑, 예? 아, 유다, 유다 가문의 최고의 자랑, 유다 가문의 최고의 유산, 그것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최고의 자랑과 최고의 유산으로 여겨야만 되겠습니다. 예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 죄가 용서 안 받고 구원받았으니 이 감사 감격 내 영혼에 가득 차서 찬양이 나오고 있습니까? 나는 날마다 예수님 은혜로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 없으면 못 삽니까? 내 영혼 내 삶에 예수로 충만합니까? 예수로 하루를, 하루를 시작하고 예수님으로 하루를 마치고 있습니까? 예수님 능력으로 원수마귀 이를 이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 모시고 사는 축복이 이 세상 어느 축복보다도 더 큰 복이라고 믿습니까? 내가 모신 이 예수님이 나의 가족, 이웃, 사회 전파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에게서 강하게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유다에게서 두 번째로 배울 점은 뭐냐고 하면은 형제들에게 헌신적이고 희생적이어서 위기에 처한 가족을 살려냈습니다. 가족의 평화와 행복과 화목을 도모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니, 새 생명 얻었으니 이 생명 가지고 가족과 교회와 이웃과 사회와 나라와 세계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해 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님 야곱의 네 번째 아들 유다 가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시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가문의 최고의 영광이요 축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로 생각하고 있는지, 최고로 영광스럽게 우리가 받들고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생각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축복이 최고라고 하는 걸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예수님으로 아버지 하나님 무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찬양과 예수님에 대한 감격과 주님 기쁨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충만해서 원수 마귀를 극복하고 예수님 복음을 강하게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기만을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세상 자랑보다도 예수님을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냄새를 풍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유다를 통하여 배울 것은 주님이여 새 생명을 주었사오니 가족과 이웃과 교회와 사회와 나라와 세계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보는 주님 자신들이 되게 하여 주었기만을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예수님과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하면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또 우리 중에 몸이 아프신 분들 하나님 아버지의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건강할지어다. 마음이 아프신 분들 마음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유학생활과 사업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 사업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성령 충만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